안녕하세요. 경남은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화명플리체비스타동원 오십구 타입 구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뻗은 모습의 현관이에요. 왼편으로 전신 거울이 있고 반대편에는 붙박이 신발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해요. 현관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구조로 첫 번째 침실이 위치해 있어요. 햇살이 잘 드는 쾌적한 공간으로 침실 내부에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답니다. 침실 바로 옆에는 공용욕실이 있어요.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마블링 무늬의 타일로 화사함도 느껴져요. 가족들의 공동공간인 거실입니다. 넓은 창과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의 공간인 거실은 개방감을 크게 느낄 수 있고 창밖으로 지금 한창 정비 작업 중인 대천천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또한 탁 트인 도심과 녹음이 짙은 mountain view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하는 구조라 환기하기도 편리해요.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입구에 냉장고 설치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 알찬 모습의 수납 공간으로 식기류 보관이 편리해요. 그리고 멀티오븐과 하이브리드 전기 쿡탑, 주방티비 등 실생활에 유용하게 사용될 주방가전들도 함께 설치되어 있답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과 에어컨 실외기실 겸 비상대피 공간이 각각 분류되어 동선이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대각선 구조로 두 개의 침실이 위치해 있는데 먼저 왼편 작은 침실부터 볼까요? 앞선 침실과 같은 크기의 공간으로 아늑함이 느껴지는 침실이에요. 마지막으로 안방으로 이동하시면 깔끔한 구조로 조금 더 넓은 공간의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침실 내부에는 심플한 구성의 욕실과 드레스룸이 있어 동선이 편리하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 발코니가 있는데 천장에는 최신식 빨래 건조대를 설치하였어요. 이상 화명플리체비스타동원 오십구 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화명플리체비스타동원 대표부동산 경남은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육사사공 오팔육육 번으로 연락주세요.